네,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그 필리핀에서 접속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오늘 제가 필리핀 그 한인회에 들어가서 어, 글을 좀 남겨뒀습니다. 유튜브에 접속해서 예, 자녀를 키우는 분들이 그 한자 강의를 좀 시청해 보기를 볼 수 있도록 알려드렸는데, 예, 그, 어, 댓글을, 그 글을 보고, 어, 유튜브에 접근, 접속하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지금 창과 관련된, 예, 이 창도 세 종류 있다 이랬죠? 창과, 창모, 창수. 이 창과는 찌르는 창이 아니라, 예, 딱 찍는 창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뭐 비록 약간의 에, 뭐 종류는 다릅니다만 그냥 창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글자는 무슨 글자일까요? 이 글자 자세히 보시면, 어, 자세히 보시면 여기 창이 들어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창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요거 이렇게 있는데, 쉽게 말하면 옛날 그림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옛날 그림 보면. 그러니까 창은 창인데 이 앞에 이렇게 좀 뭔가 쇠꼬창, 삼지창처럼 생긴 거예요. 우리는 이것이, 어, 사물을 쓰는 톱의, 톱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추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 앞에 뭔가 달려 있는데, 삼지창 같은 게 달려 있는데, 예, 짐승을 잡는 어떤 도구든지 아니면 짐승을 써는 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이 나의 뜻으로 발전했습니다. 자아 그러잖아요. 자아, 아군, 에? 그 아, 나 아자입니다. 나, 우리 이런 뜻으로 뜻이 전이가 된 거예요. 이건 원래 뭔 글자라고요? 예, 도구입니다. 톱과 같은 도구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옛날의 글자들은 사실 거의 다 제사와 관련된 것이 많잖아요. 신과 관련된 것이. 그러면 이, 이게 톱이라 그러면 뭘 썰어야 되겠어요? 제물을 썰어야 되겠죠. 제물 중에 대표적인 제물들이 뭐 있습니까? 그렇죠. 양이죠, 양. 양을 썰어 가지고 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예, 요것이 뭡니까? 그러니까 어, 이 예의라는 것이, 예의, 예절이라는 것은 예절 예자에 보면은 그 제단과 풍성할 풍자가 합쳐졌잖아요. 그러니까 신에게 풍성하게 제물을 바치는 것, 즉 신에게 최상의 품질의 최상의 제물을 바치는 것이 곧 인간이 해야 될 예의다. 본본이 돼서 예절, 예, 예자가 됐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신에게 양을, 제물을 바치는 것은 옳은 일이다. 옳을 의자입니다.
옳을 의자예요. 의무기도 하죠. 네, 올바를 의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람인이 들어가 뭐예요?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행위를 하는 사람이죠. 예, 거동의자, 법식의자, 본보기 의자 그럽니다. 어떤 단어가 있습니까? 의식, 예의, 축의금 그럽니다. 사람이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행위는 의식 행위잖아요. 그래서 의식, 의장대 사열 그러죠. 의장대라는 것은 무기를 들고 있을지 모르지만 의장용 무기라는 것은 전투용 실제 무기가 아니죠. 그건 의식을 행할 때 사용하는 무기일 뿐이에요. 의장대도 군인은 군인 같은데 전투하는 군인이 아니라 의식을 행하는, 행사를 하고 뭐 행진을 하고 어떤 또 퍼레이드를 벌리고 임금 앞에 서 있고 이런 군인들을 말하죠. 그래서 거동의자라 하는데 거동의, 에, 본보기, 법식, 뭐, 예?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예의, 의식, 축의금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말씀 오늘 한번 넣어보실까요? 자, 이 의자가, 의자가 양을 제물로 바쳐서 옳을 의라 그러면 이게 이제 의식을 행하는 사람, 의식을 행하는 사람, 예, 그래서 거동 의자가 되었고, 말씀원이 들어간 건 뭡니까? 이게 옳으냐, 이렇게 하는 게 맞느냐, 즉 신에게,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제물을 이걸 바쳐야 되냐 저걸 바쳐야 되냐 이런 걸 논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 원자가 의논할 의자입니다. 어느 것이 옳은 일이냐. 신에게 제물을 바쳤어요. 그러면 신이 우리에게 어떤 계시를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그 계시를 내가 이해를 제대로 했느냐, 이렇게 하는 것이 신의 뜻이냐, 저렇게 하는 것이 신의 뜻이냐를 서로 논해보는 것, 이것이 의논할 의자입니다. 국회의사당이라는 건 뭡니까? 어떤 더 올바른 어떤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모이는 장소가 의사당인 것이죠. 옳을 의, 의논할 의, 그 다음에 거동의입니다. 자, 여기에 밥식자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밥식자는 거기다 집어넣는 게 아니고 그냥 이 톱만 나왔잖아. 이렇게 합니다. 자, 이 톱으로, 어, 톱인데, 에, 톱으로 썰만한 음식이 없어요. 톱으로 썰어가지고 바칠 음식도 없고 먹을 음식도 없어요. 뭡니까? 줄일 아자입니다. 기아할 때 줄일 아자예요.
나 아자는 톱의 모양이라고 그랬죠? 예, 톱입니다. 그 다음에 이 톱으로 양을 썰어가지고 제물로 바치는 것이 오를 의자고, 그 의식을 행하는 사람, 예, 거동 의자, 법식 의자, 본보기 의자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어, 신이, 신이, 신이 이렇게 하라고 했, 했, 했느냐 저렇게 하라고 했느냐, 어떤 것이 더 올바른, 어, 행동이고 신의 뜻이겠는가를 논해 보는 것이 의논할 의자고, 예, 그 먹을 것이 썰어야 될 먹을 것이 없는 상태, 기아 줄일 아자, 기아 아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오십육 페이지 백오십삼 강으로 넘어가보시죠. 예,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우리는 갑골문이나 금문이나 뭐 전문을 어, 공부하는 연구하는 학자가 아니죠. 아, 한, 여러분은 한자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배울 것인가, 한자를 공부하는 학생들입니다. 따라서 제가 아, 가끔은 소설을 써서 어, 해설을 할 겁니다. 소설을 쓴다는 것은 원래 그 갑골문, 원래 그 글자가 만들어진 것들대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 갑골문이 없는 것들은 후대에 있는 전문을 근거로 또 한자를 좀 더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약간 약간 소설을 쓰는 경우들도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첫 번째 근본이 되는 글자는 가능하면은 예, 원문 그대로, 원래 만들어진 그대로 창제 논리, 조자 원리를 설명을 사실은 합니다. 그래야만 굳이 소설을 안 쓰더라도 한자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보시죠. 이건 창과 창 두 개죠. 창 두 개입니다. 예, 나머지 잔. 이건 발음이 두 개예요. 나머지 잔. 그 다음에 쌓일, 쌓일, 쌓을, 적을, 전. 네, 그렇게 됩니다. 창이 두 개인데, 창이 두 개예요. 나머지 잔, 쌓일을, 쌓일, 쌓을, 전, 적을, 전 이렇게 됩니다. 요 옛날 그림을 보면 두 개, 갑골문은 창 두 개가 등장합니다. 창 두 개가 등장해요. 창이란 건 전쟁 무기잖아요. 서로 싸우는 거예요, 지금.
한 놈이 남을 때까지, 예? 마지막까지 싸우는 장면이에요. 끝까지 싸우는 장면이에요. 그러면 어떤 놈이든 죽을 거 아닙니까? 살아남은 놈이 뭡니까? 나머지죠. 나머지 잔입니다. 나머지 잔자. 그 다음에 쌓일 쌓을 전자라는 것은 이렇게 싸, 싸우다 보면 시체가 쌓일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싸울 전자가 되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전쟁이 끝난 다음에 창은 이제 길기만 하지 부피는 없잖아요. 그 창을 다 모아놓으니까 쌓일 전, 싸울 전, 얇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 글자는 그래서 얇, 얇다, 적다 이런 뜻이 있어요. 얇다, 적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일단 나머지 잔 이거 보시겠습니다. 전쟁 때 이게 부서진 뼈 알자입니다. 죽을 사자잖아요. 뼈가 부서졌다, 부러졌다. 이건 거의 뭐 죽음이에요. 자, 사람이 시체만 남았다, 뼈다귀만 남았다. 뭡니까? 얼마나 싸우고 싸웠으면 이제 완전히 상대방이 지금 해골이 되기, 즉 죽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죠. 잔인할 잔자입니다. 이 나머지 잔자가 끝까지 싸우는 장면이라고 그랬죠? 나머지. 끝까지 싸워서 한 놈이 죽었어요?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잔인할 잔자입니다. 한 사람은 죽은 게 아니라 그 적군은 전멸한 거예요. 상대편은. 잔인할 잔자입니다. 자, 여기에 해석이 요, 에, 요거 해석이 있다 그랬죠? 자, 그러면 여기에 쇠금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얇다, 적다의 뜻이 있다 그랬죠? 창을 쌓아놔봐야 별로 부피가 안 나가요. 돈이 얇은 돈, 쇠로 만든 얇은 돈 뭡니까? 돈 전자입니다. 동전은 얇잖아요. 돈 전자입니다. 자, 물수가 들어가 봅시다. 물이 깊지 않아. 군인들이 쉽게 지나가. 헤엄칠 필요도 없어. 얕을 천자. 예. 언제 씁니까? 일천하다, 비천하다, 천박하다. 얕을 천자입니다. 얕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물이 얼마 없다는 뜻이었는데 에, 실제로는 뭐 지식이 적거나 에, 행동거지가 좀 품위가 없는 사람들, 에, 천박한 거죠. 비천한 거, 일천한 거. 에, 그런 상, 아, 상징적인 뜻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쇠금, 아니, 저 조개 패자를 한번 봅시다. 부자가 됐어요. 벼락 부자가 됐어요. 어떻게? 남의 돈을 빼앗아 가지고, 이 무기 가지고 강제로 무기로 도둑질을 해가지고 돈을 빼앗았어요. 그럼 뭡니까? 천할 천자입니다. 천시, 천대, 사람이 뭐 직업에 귀천이 있느냐 할 때 이게 천할 천자입니다.
자, 창과자를 두 개 겹쳐가지고 나머지 잔자가 되고 쌓일 쌓을 전자가 됩니다. 나머지 잔자라는 것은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죽기 살기로 싸우는 장면에서 나머지 잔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서진 뼈 알자를 들어가면은 한 사람이, 즉 남, 남, 마지막 한 사람까지 죽, 죽을 때까지 싸웠더래 가지고 해칠 잔자인데 잔인할 잔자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이, 이런 것들은 다 쌓아놔봐야 부피가 얼마 안 된다 그래서 에, 얇다 적다의 뜻이 있어가지고 돈 쇠금자가 들어가면 동전 전자, 돈 전자가 되었고, 물수가 들어가면 얕을 천자가 되었고, 조개패가 들어가면은 강제로 빼앗은 돈 천알 천자가 되었습니다. 네, 이 전쟁과 관련된 전쟁 무기를 아, 모, 모티브로 해서 한자 만들어진 한자들도 굉장히 많죠. 한자의 조자 원리를 이런 식으로 알면서 공부해 나가면 억지로 한자를 외우지 않더라도 한자도 공부하고 과거의 역사도 공부하고 그리고 그 당시 사람들의 사고방식도 우리가 역추적해 볼 수 있고 추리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